빨리 와주세요.
무슨 일이세요?
빨리 불러주세요. 아니요.
자, 신고자분, 경찰관 이 얘기 듣고 이미 가고 있는데요. 어떤 일인지 얘기를 해주세요. 전화 끊지 마시고요. 신고자분 차 안에 있는 거죠?
네, 있는 거죠?
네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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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주세요, 제발.
바로 가고 있어요. 이 얘기 들으면서 이미 경찰관은 가고 있고요. 남자친구가 혹시 흉기 들고 있어요?
아니요, 흉기는 없어요.
자, 차에 문을 잠궈두고 있으신 거죠?
네, 문 잠궈있어요.
자, 신고자분, 차량 특징이라든가 번호 좀 불러주세요. 바로 갈게요.
아니에요. 도로에 항공판에 차 있어요. 아, 깨뜨릴 것 같아요.
문을 꽉 잠궈놓고 계세요. 경찰 금방 도착할 겁니다. 혹시 다치셨나요? 다치진 않으셨어요?
이 맞았긴 한데.
네네.
아, 와주세요.
이 사이에 혹시 경찰관 소리 안 들리세요?
아니요, 들려요.
경찰관 소리 들리는 거죠? 알겠습니다.
112는 긴급 상황으로 판단되면 통화 중 즉시 출동합니다. 출동 경찰도 신고자의 목소리를 함께 듣습니다. 112를 도와주세요.